자, 이십육 회차 축구토토 경기가 K리그 세 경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앞서 있었던 열한 경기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삿포로 대 쇼난. 쇼난의 원정 수비력에 장점을 찾지 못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삿포로는 홈에서 지지 않고 일 번 경기는 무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를 언급을 드렸었고, 결과는 오 대 이 삿포로 승 적중했습니다. 적중했고요. 경기를 봤는데 쇼난 수비는 진짜 답이 없어요. 수비 일곱 명이 공격수 두 명이 패스하면서 들어오는 거를 막지를 못하더라고요. 노답입니다. 이 번 마스모토 대 산프이로. 마스모토의 최근 경기력이 좋지 않지만 지더라도 항상 근소한 차이로 패배한다는 점이 신경 쓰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무패를 드리려다가 폴더수가 신경이 쓰여서 패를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무승부가 나왔습니다. 경기 영상을 봤는데 산프이로가 골대도 두 번이나 맞추고 경기 끝나기 직전까지 이 대 일로 이기고 있었는데 심판이 이게 경기를 끝내지를 않습니다. 로즈타임을 사 분을 줬는데 사 분이 지났는데도 마치 야 마스모토야 빨리 골 넣어 임마 경기 끝내게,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결국 구십사 분 오십 초에 골을 먹히면서 경기는 무승부로 끝납니다. 이 대 이로 무승부로 끝났고요. 삼 번 나고야 대 감바오사카. 이 경기도 나고야 대 감바오사카는 승패를 드렸는데 또 무가 나왔어요. 일본 경기들이 추가 시간에 지금 대체적으로 골이 많이 나오는 느낌입니다. 나고야가 이 대 일로 이기고 있었는데 구십 분이 지나고 로즈타임에 감바오사카의 헤딩골을 먹히면서 비겨버렸어요. 그 후에 이 경기도 웃긴 게 로즈타임이 오 분인데 구십육 분까지 경기를 진행을 합니다. J리그가 굉장히 로즈타임을 많이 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는 이 대 이로 비겨버렸고요. 사 번 비셀고베 대 요코마리. 비셀고베의 승은 보이지 않는다고 언급을 드리면서 단통 패를 드렸고 결과는 적중했어요. 경기를 봤는데 비셀고베는 골키퍼가 아주 고, 골 때려요. 요코마리 공격수 앞에 놓고 골킥 하려다가 혼자서 미끄러지면서 요코마리한테 찬스를 주고, 그렇게 첫 번째 골 어이없게 먹히고, 두 번째 골은 요코마리 공격수하고 일 대 일 상황에서 슬라이딩하면서 손으로 공격수 발을 건드리면서 페널티킥을 내주죠. 요코하마 선수가 오십팔 분에 퇴장까지 당하면서 비셀고베는 무승부까지도 볼 수 있는 경기였는데 골키퍼 때문에 다 말아먹었죠. 결과는 이 대 영으로 요코마리가 승리하면서 경기가 끝났고요. 오 번 경기 가시마 대 사간도스. 경기력과 배당 모든 요소들이 가시마의 승을 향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적중했어요. 사간도스의 수비 반칙으로 인해서 십구 분에 가시마가 페널티킥 선제골을 넣고 그 후 삼 분 뒤에 사간도스가 사이드에서 기가 막힌 반대편 포스트를 보고 때린 슛이 들어가면서 동점을 만들고 삼십사 분에 골키퍼 키를 넘기는 약간 행운이 따른 가시마의 슛이 들어가면서 이 대 일이 됐죠. 그리고 팔십구 분에 사간도스 수비수 퇴장이 있었고, 또 재밌는 건 이 경기 역시 후반전 로즈타임을 사 분을 주고도 구십오 분 사십 초까지 경기 진행을 합니다. J리그 로즈타임 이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가시마의 이 대 일 승으로 적중했습니다. 육 번 시미즈 대 에프씨 도쿄. 에프씨 도쿄의 홈과 어웨이 경기력 차이가 심하고 시미즈가 홈에서 강하다고 언급을 드리면서 시미즈 승무를 드렸죠. 역배를 노리는 경기였는데 결과는 에프씨 도쿄의 승이었어요. 경기를 봤는데 전반 초반까지만 해도 시미즈 공격이 매서웠어요. 매서웠는데 골키퍼, 에프씨 도쿄 골키퍼의 선방이 계속 막히면서 좀 아쉬웠고, 에프씨 도쿄는 강팀답게 원샷 원킬의 그런 마무리 능력을 보여줬어요. <clears throat> 실리적인 축구를 했다는 거죠. 두 번째 골은 시미즈 수비가 제대로 걷어내지 못한 공을 우당탕탕 하면서 추가골을 넣으면서 이 대 영으로 에프씨 도쿄가 승리를 했습니다. 칠 번 경기 이와타 대 우라와. 경기력은 우라와가 앞서 있지만 배당이 이와타 정배당으로 난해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만 육천 원 폴더는 이와타 패를 드리고 폴더 여유 있으신 분은 이와타 승도 가져가고 무는 없다라고 픽을 드렸죠. 결과는 이와타 패로 적중했습니다. 경기를 봤는데 이거는 제가 폴더 하나를 더 드린 게 되게 후회를 했어요. 이와타 수비가 완전 개판이에요. 허수아비들도 이런 허수아비들이 없어요. 사이드 쪽에서 반대편으로 패스를 주는데 수비 여섯 명이, 수비 여섯 명을 그 공이 그냥 지나갑니다. 그렇게 해서 우라와 공격수의 발로 가면서 골이 먹혀요. 수비가 진짜 노답이에요. 이와타의 공격은 그래도 쓸만하더라고요. 대포알 중거리 슈팅으로 한 골 가져가서 일 대 삼으로 이와타가 패를 했어요. 적중했고요. 팔 번 세레소 오사카 대 센다이 영 대 영으로 비기는 경기였죠. 나고야를 삼 대 영으로 강한 상승세의 공격력의 차이를 보여줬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세레소 오사카의 승을 드렸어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무승부가 나왔는데 경기 봤는데 너무 아쉬웠어요. 이게 센다이를 막 두들겨 패는데 주먹이 턱에 안 꽂혀요. 그러니까 센다이는 막 비틀비틀 거리는데 그냥 비틀비틀 하면서 그냥 경기가 끝난 거예요. 굉장히 아쉬운 경기였어요. 자, 구 번 경남 대 제주. 경남의 승은 안 보이지만 무는 가지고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무패를 드렸죠. 결과는 무승부로 적중했어요. 제리치가 일 분 삼십 초 만에 경남 데뷔골. 어우, 제리치의 피지컬이 무섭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후에, 그 이후에 제주 남준재의 십팔 분에 사이드에서 저돌적인 피지컬로 돌파한 다음에 마그노 발 앞으로 패스를 줬고 주워먹기 성공했고요. 그리고 제주, 제주의 윤일록 선수가 사십이 분에 골을 넣으면서 이게 윤일록이 최근 컨디션이 확실히 최상을 찍고 있다는 게 느껴져, 느껴지는 골이에요. 그리고 룩 선수가 골대 앞에서 강력한 슛으로 동점골을 만들면서 경기는 이 대 이로 비겼고요. 십 번 경기 <clears throat> 아, 구 번 경기 경남대 제주 적중했어요. 무승부. 십 번 경기 포항대 인천. 포항은 김승대를 전북으로 이적시켰지만 전력의 차이는 크게 보이지 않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인천을 몇 번째 믿었는데 계속 당했다고 더 이상 믿, 믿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인천이 이렇게 또 저를 엿먹이네요. 무고사가 굉장히 정말 오랜만에 헤딩골로 골을 넣고 포항은 일류첸코의 동점골, 후반전 로즈타임에 인천의 코너킥 세트피스 상황에서 헤딩골로 인천이 승리를 했습니다. 하, 경기 끝나고 인천 선수들이 울더라고요. 짠하긴 했는데 어쨌든 저를 엿먹었으니 굉장히 짜증납니다. 일 대 이로 인천의 승이었어요. 십일 번 경기 서울대 전북. 전북은 김승대 영입으로 로페즈 문선민의 지공 능력이 엄청나게 강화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전북에 승을 드렸습니다. 적중했고요. 전북의 홍정호 선수 골을 시작으로 서울 박동진 선수의 동점골, 그렇게 일 대 일로 전반전이 끝나고 김승대가 후반에 투입됐죠. 그리고 문선민이 골키퍼하고 부딪히면서 반칙을 당했는데 브이에이아르로 페널티킥이 취소되더라고요. 역시 약간 심판이 서울의 편이라는 게 다시 한번 보여지는 그런 판정이었고, 그 후, 이후에 오십팔 분에 홍정호의 그림 같은 헤딩골 이 대 일로 앞서 나가고 바로 이 분 뒤에 서울의 박동진이 동점골을 넣어서 이 대 이, 그리고 라인브레이커 김승대 선수의 데뷔골, 완벽한 라인을 부시면서 들어가는 움직임을 통해서 전북의 세 번째 골을 만들어줬고, 그 이후 문선민의 스피드를 이용한 돌파 후에 로페즈 선수의 밀어넣기 쐐기골로 사 대 이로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적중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K리그 세 경기가 남았는데 여러분들 라이브로 챙겨보시면서 K리그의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제 예상으로는 이번 이십육 회차 왠지, 왠지 일 등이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J리그에서 무승부가 꽤 나왔고 인천의 승리가 이게 맞추시는 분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일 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월 되는 거에 약간 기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